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속에 갇힌 하나님이 아닌 바로 오늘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증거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본격적으로 말씀을 상고하기에 앞서 잠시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 계신 곳에서 댓글로 함께하고 있음을 알려주시면 보이지 않는 영적 교제 안에서 서로에게 큰 힘과 격려가 됩니다. 또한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말씀의 여정에 동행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손길 하나하나가 이 은혜의 메시지가 더 멀리 퍼져나가게 하는 귀한 섬김이 됩니다. 이 공간이 주님 안에서 함께 세워져 가는 살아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집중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일을 더 잘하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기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더 근원적인 질문, 바로 우리는 왜 집중해야 하는가? 그리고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가에 대한 대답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비슷한 경험을 합니다. 아침에 눈을 떠 잠자리에 들 때까지 세상의 소음과 끊임없는 자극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흩어 놓습니다. 스마트폰은 쉴 새 없이 정보를 쏟아내고 처리해야 할 일의 목록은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루를 분주하게 보냈지만 밤이 되면 내가 오늘 무엇을 위해 이토록 바빴을까 하는 허무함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마주한 영적인 문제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흩어져 있다는 것. 이는 단순히 집중력이 부족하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세상의 자극과 요구에 속절없이 끌려다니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란 말입니다. 저 역시 그랬습니다. 더 많은 것을 이루기 위해 시간을 쪼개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며 스스로를 몰아붙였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내면은 공허해지고 영혼은 지쳐만 갔습니다. 왜일까요? 저는 그 이유를 성경에서 발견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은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안개와 같습니다. 실체처럼 보이지만 손에 잡히지 않고 영원할 듯하지만 해가 뜨면 순식간에 사라져버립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머리로는 알지만 가슴으로 인정하며 살지는 못합니다. 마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무한한 것처럼 가장 소중한 일들을 나중으로 미루는 습관에 빠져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던 어느 날 이 말씀이 안개처럼 희미했던 제 삶의 실체를 날카롭게 꿰뚫었습니다. 내 인생이 이처럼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것이라면 나는 지금 무엇에 나의 시간을 쓰고 있는가? 이 질문 앞에 서자 그동안 제가 중요하다고 믿었던 모든 것들이 빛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더 높은 성취, 더 많은 인정, 더 큰 소유. 이 모든 것이 안개가 걷히고 나면 한 줌의 먼지처럼 사라질 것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왜라는 질문에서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나는 왜 집중해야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더 성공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잠깐 있다 사라질 유한한 시간 속에서 영원히 남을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붙들기 위함입니다. 이 목적의식이 분명해질 때 비로소 우리는 세상의 소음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집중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외부에서 방법을 찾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마치 뿌리가 병들었는데 가지만 계속 다듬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우리의 시선을 외부가 아닌 내면으로 돌려 하나님 앞에 나의 유한함을 정직하게 인정하고 그분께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안개와 같은 짧은 인생 동안 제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이 근본적인 자각이야말로 흩어진 마음을 붙잡는 첫걸음입니다. 부디 오늘 이 질문을 가슴 깊이 품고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시간을 갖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때 우리의 분주함은 비로소 거룩한 집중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제 삶의 목적을 진지하게 묻기 시작했을 때 저는 가장 먼저 제 삶이 얼마나 불필요한 것들로 어지럽혀져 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집중이란 무언가를 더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필요한 것들을 과감히 덜어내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배워야 할 첫 번째 실천, 삶의 가지치기입니다. 정원사가 좋은 열매를 위해 불필요한 가지를 과감히 쳐내듯 우리도 삶을 정리하고 거룩한 목적이 자랄 환경을 의도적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이에서 삼 절에서 우리에게 놀라운 자유의 원리를 가르쳐 줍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이 말씀은 신앙인의 삶이 그저 해도 되는가, 안 되는가의 율법적인 잣대에 갇혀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보다 훨씬 높은 차원의 질문, 즉 이것이 내 영혼에 유익한가를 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목적의식을 붙들고 제 삶을 돌아보았을 때 제 삶이 얼마나 많은 허용되지만 유익하지 않은 것들로 가득 차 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인터넷 뉴스, 목적 없는 소셜미디어, 그것들이 당장 죄는 아닐지라도 안개와 같은 제 인생의 소중한 시간을 좀먹고 하나님께로 향해야 할 마음의 에너지를 소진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잘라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덜어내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동시에 우리는 유혹의 통로 자체를 막아서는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은 명령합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는 것은 죄지을 기회를 의도적으로 만들지 말라는 문을 아예 걸어 잠그라는 강력한 권면입니다. 저는 제 스마트폰에서 유혹의 통로가 되는 앱들을 지웠고 밤늦게까지 저를 붙들던 영상 서비스의 구독을 해지했습니다. 이것은 문명을 거부하는 어리석은 행동이 아닙니다. 내 영혼을 지키기 위한 거룩한 방어막을 치는 것입니다. 환경의 희생자가 되기를 거부하고 내 삶의 환경을 직접 설계하는 주체적인 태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시간과 정신을 빼앗는 가하지만 유익하지 않은 것들은 무엇입니까? 죄의 유혹에 쉽게 노출시키는 여러분만의 육신의 문은 어디입니까? 환경 탓, 남 탓만 하고 있어서는 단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목적이 분명한 사람은 자신의 환경을 그 목적에 맞게 빚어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을 영적으로 대청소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목적이 아름답게 피어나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이. 하지만 이렇게 외부 환경을 완벽하게 정리해도 그 안에서 버텨낼 내면의 힘이 없다면 무용지물이겠지요. 그렇기에 우리에겐 연약한 의지를 붙들어 줄 두 개의 강력한 날개가 필요합니다. 바로 우리의 내면 상태를 다스리고 우리를 지지해 줄 관계를 세우는 일입니다. 하나는 정서적 지렛대인 감사이고 다른 하나는 사회적 지렛대인 공동체입니다. 먼저 감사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것은 모든 나쁜 일에 맹목적으로 기뻐하라는 감정적인 요구가 아닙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상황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감사하기로 믿음의 결단을 하라는 촉구입니다. 저 역시 하기 싫은 일 앞에서 수없이 불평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저는 이 명령에 순종하기로 결단했습니다. 하나님, 이 일이 너무나 하기 싫지만 이 일을 감당할 생명과 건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의지적으로 감사를 고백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기 싫어 몸서리치던 그 일이 저를 성장시키는 축복의 통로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불평은 문제의 무게를 더하고 감사는 짐의 무게를 덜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감사의 능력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의지가 너무나 약해서 감사할 힘조차 없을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 우리에게 두 번째 지렛대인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전도서 사 장 구 절과 십 절은 말씀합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세상은 홀로 설 수 있어야 강한 것이라고 속삭이지만 성경은 단 한 번도 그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신앙은 결코 독주가 아니라 함께 걷는 순례의 길이란 말입니다. 제 힘으로는 도저히 한 걸음도 더 나아갈 수 없다고 느꼈을 때 저를 붙들어 준 것은 거창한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동역자가 보낸 짧은 문자 한 통, 함께 모여 서로의 연약함을 나누고 중보했던 작은 공동체의 기도 소리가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는 일은 무엇입니까? 불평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감사하기로 결단하고 있습니까? 또한 여러분은 홀로 외롭게 싸우고 있습니까? 진정한 집중은 나 홀로의 의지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감사의 내적 동력과 공동체의 외적 지지라는 두 개의 강력한 날개로 비로소 날아오르는 것입니다. 부디 이 두 날개를 모두 사용하여 하나님이 주신 목적지를 향해 힘차게 비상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 감사와 공동체라는 두 날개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이 강력한 날개를 매일같이 움직여주는 힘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한순간의 결심에만 의존할 수는 없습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에게 자동화 시스템, 즉 거룩한 습관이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습관을 사소하게 여기지만 우리의 인생은 수천, 수만 번의 작은 습관으로 빚어집니다. 우리의 영적 거장이신 예수님을 보십시오. 누가복음 오 장 십육 절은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고 증언합니다. 기도가 그분의 삶 자체, 즉 거룩한 습관이었습니다. 이 사적인 습관의 시간이 그분의 모든 공적인 사역의 능력을 공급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원리는 의식적인 노력을 자동화된 일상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결심은 약하지만 잘 설계된 시스템은 강하기 때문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의지력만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보려고 애를 썼지만 그 결과는 작심삼일의 반복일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동화와 연상작용의 원리를 적용했습니다. 새로운 습관을 이미 존재하는 나의 일상적인 습관에 짝을 지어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 양치질 바로 뒤에 성경 한 구절을 묵상하는 시간을 붙였습니다. 그러자 양치질이라는 평범한 일상이 말씀을 묵상하라는 거룩한 신호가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커피를 내리는 시간에는 가족을 위한 기도를 연결했습니다. 커피의 향기가 기도의 시작을 알리는 종소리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거룩한 습관은 무엇입니까? 매일 성경 읽기입니까? 그 새로운 행동을 여러분의 기존 일상에 닻을 내리듯 연결하십시오. 출근길에 차에 앉으면 기도를 연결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 스마트폰을 보는 대신 그 자리에 성경책을 놓아두십시오. 평범한 일상이 새로운 행동을 실행하라는 신호가 되게 하십시오. 거룩한 삶은 여러분의 일상 속에 거룩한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여 의지력의 한계를 넘어 꾸준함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길입니다. 이렇게 제단을 쌓았는데 그 위에 올려놓을 제물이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기도의 습관은 만들었는데 정작 그 기도가 공허한 외침으로 흩어진다면 그것만큼 답답한 일도 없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의무적인 종교 행위를 넘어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살아있는 기도의 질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첫째는 잡념을 희생의 제물로 바치는 것입니다. 기도하려고 눈만 감으면 온갖 세상 염려가 떠오릅니다. 이것을 성가신 방해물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야 할 희생 제물로 보십시오. 하나님, 지금 이 순간 내일 회의에 대한 염려라는 우상을 주님의 제단에 올려놓고 태워버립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이렇게 잡념을 정직하게 드릴 때 우리의 영은 비로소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는 의도적으로 고독의 시간을 찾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리를 보내시고 따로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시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된 시간과 공간 속에서만 우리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셋째는 짧은 기도의 능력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오 장 이 절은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고 조언합니다. 하나님께 필요한 것은 우리의 화려한 언변이 아니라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님, 힘듭니다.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짧고 진실된 고백이 의미 없이 중언부언하는 한 시간의 기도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기도의 양에 대한 부담을 내려놓으십시오. 대신 기도 중에 떠오르는 우상을 희생 제물로 바치고 자신만의 고독한 시간을 찾으며 짧더라도 진실한 마음을 하나님께 아뢰는 기도의 질을 높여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기도는 살아 움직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기도가 노동이 아닌 특권임을 깨달았습니다. 안개와 같은 인생의 목적을 발견했고 삶을 정돈하고 감사와 공동체라는 날개를 달았으며 거룩한 습관을 통해 기도의 질을 높이는 법까지 나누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모든 것이 끝났습니까? 바로 이 지점이 우리가 가장 빠지기 쉬운 위험한 함정입니다. 우리가 나눈 이 모든 원리를 하나의 완성된 공식으로 생각하는 순간 신앙은 성장이 아닌 성취가 되고 은혜가 아닌 율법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오늘 여정의 마지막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가장 중요한 태도는 이 모든 원리들이 우리를 안내하는 지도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겸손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에서 다윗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둡니다. 그런데 얼마 후 블레셋이 다시 쳐들어옵니다. 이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경험을 의지했습니까?
아닙니다. 성경은 놀랍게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바로 이것입니다. 과거의 위대한 승리가 오늘의 새로운 전투를 위한 하나님의 지혜를 대체할 수 없다는 것을 다윗은 알았습니다. 우리가 나눈 이 모든 원리들이 바로 다윗의 지도와 같습니다. 이것은 한번 배우고 통달해서 졸업하는 공식이 아닙니다. 우리 삶이라는 여정에서 매일 펼쳐보고 길을 잃을 때마다 다시 확인하며 새로운 갈림길 앞에서 지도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겸손히 길을 묻게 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신앙은 공식이 아니라 관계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까지 나눈 이 모든 원리들을 가슴 깊이 품으십시오. 그러나 결코 이것이 여러분을 교만하게 만드는 족쇄가 되게 하지는 마십시오. 이 지도를 붙들고 길을 가다가 넘어지더라도 괜찮습니다. 다시 일어나 먼지를 털고 다윗처럼 하나님께 물으면 됩니다. 하나님, 이번에는 어떻게 할까요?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승리는 지식의 완성이 아닌 관계의 깊이에 있습니다. 이 겸손한 의존으로 평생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